오빠, 술 먹고 들어와서 뭘 또 먹는 거야?
과일은 잘 안 쪄.
오빠, 그게 배에 올라가?
응? 어.
오빠,
응?
나 이 남자랑 결혼했는데 이 남자 어디 갔어?
이게 지금 나 혼자 먹어서 살찐 거야? 너도 같이 먹은 거 아니야. 그리고 원래 나이가 들면 신진대사가 떨어지니까 살이 찌는 거야. 이게 당연한 거라고. 삼십 대 이렇게 유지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. 어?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방...
오빠, 살 빼.
너 후회할 거야. 나 진짜 살 뺄 거야 이번에. 아이, 귀찮게 또 왜 전화를 하실까. 예, 충성 겸손한 자세로 두 손으로 받고 있습니다, 여보.
여보, 어디야? 밥 먹었어?
아유, 나 햄버거 먹었지.
와이프는 아낀다고 구내식당에서 밥 먹었는데 여보는 진짜 잘만 먹고 다니네. 여보, 우리가 부부가 맞긴 하니?
우리가 혼인신고를 했으니까 부부가 맞죠?
우리 카드가 오빠 혼자 쓰는 카드야?
아니, 여보, 여보, 내 말을 잘 들어봐. 그 여보가 살 빼라고 했잖아. 내가 그래가지고 허튼데 쓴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살을 빼려고 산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이따 오면은 내가 설명을 다 해줄게. 알겠지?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기가 막힌 게 있었거든? 그러니까 내가 항상 다이어트를 실패하잖아, 내가. 그런데 이거는 실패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여보, 내 말을 잘 끊, 끊어?
삼십육만 원 주고 산 게 이거야?
아니, 여보, 왜 이렇게 일찍 왔어? 아니, 그게 아니라
한 번 쓰고 빨래 걸어둘 거면서 이 큰 걸 어디다 두게?
평상시에는 베란다에 놨다가 쓸 때만 거실로 갖고 올 거야.
이 무거운 거를 쓸 때마다 옮기겠다고?
아니, 이 봐봐. 바퀴 있어가지고 자기도 옮길 수 있어. 여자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니까?
말이 되는 소리를 해. 어, 바퀴가 있다고 뭐? 어? 다 쉽게 굴러가네?
봐봐, 내 말이 맞지?
아, 그냥 삼십육만 원 줄 테니까 그걸로 헬스 등록해.
아니, 여보, 잘 생각해봐. 오늘처럼 날씨 좋을 때나 내가 열심히 나가서 운동하겠지. 근데 비 오면 비 온다고 안 하고, 눈 오면 눈 온다고 안 할 거 아니야? 근데 실내 자전거가 있으면은 전혀 상관없이 운동을 항상 할 수 있다니까?
얼마나 오래 가나 보자.
여보, 사랑해.
뭐래? 여보, 벌써 한 시간째야.
어?
안 힘들어?
아니, 이게 게임이라서 재밌어. 이, 잠깐만 말 시키지 말아봐. 나 추워당해.
그거 게임 맞지?
어. 아, 근데 이게 실제랑 똑같아가지고 지금 내가 오르막이거든? 아, 오르막이라서 너무 힘들어.
아, 우리 영화 보러 가자니까 이제 그만하고 내려와. 빨리 가서 씻어.
아, 잠깐만. 조금만 더 하고.
여보, 왜 이렇게 힘들어해?
아니, 이게 진짜로 경사로를 표현할 수 있다니까? 아, 지금 지금 너무 힘들어. 아, 씨. 아, 나도 내리막길 가고 싶어.
영하 이십 분 남았다고!
어?
그렇게 멈추면 무릎 나가. 이제 곧 있으면 반오십인 사람이.
아니, 이거는 프리휠이 적용돼 있어가지고 괜찮아. 이게 진짜 자전거처럼 휠이 내가 멈춰도 관성이 작동이 안 되거든? 그래서 안전해. 그리고 태희야, 오빠가 얼굴은 중년이 아니야. 퇴근을 늦게 해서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저소음 베벨로와 함께라면 새벽에도 운동할 수 있어요. <laughs> 무려 삼십 데시벨의 저소음을 갖고 있다고요?
오빠 대체 누구랑 얘기해?
너 빼고 다 알아. 여보,
어?
혼자 뭐해?
오, 오빠 이거 진짜 재밌어. 오,
아니, 오빠한테 말을 하지. 이거 잘 샀지?
오, 이거 괜찮다.
하고 싶으면 말을 하지. 오빠가 진짜 이번에 열심히 운동할 테니까 오빠가 한 달 안에 오 킬로그램 빼잖아? 그럼 나 용돈 이십만 원 올려줘.
무슨 오 킬로그램를 뺐다고 용돈 올려줘. 십 킬로그램면 모를까.
한 달에 십 킬로그램은 말이 안 되는 거야, 자기야. 오 킬로그램로 해.
십 킬로그램로 해.
안 돼, 안 돼.
그래? 그러면 오 킬로그램 못 빼면 이십만 원 삭감하는 거 어때?
하... 좋아. 묻고 더블로 가! 오빠가 오 킬로그램 못 빼잖아? 용돈 절반으로 삭감한다. 사십만 원으로.
콜.
이렇게 한 달짜리 챌린지가 시작됐습니다. 한 달 후에 과연 제가 오 킬로그램를 정말 뺄 수 있는지, 그것도 베벨로로 자전거 운동만 해서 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주세요.